할렐루야. 예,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셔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님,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교회로 부름을 받았는데 그 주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한 찬양 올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모두가 주의 몸된 교회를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은혜에 보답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눕시다. 교회를 사랑합시다.
교회를 사랑합시다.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통하여 우리의 죄의 사함의 은총을 입게 되었으며 또 죽은 줄만 알았던 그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새로운 인생, 의로운 인생, 거듭난 인생을 살 수 있게 된 것이야말로 가장 기쁜 소식 중에 가장 기쁜 소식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이야기야말로 복음 중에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그들에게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할 때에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이 드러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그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많은 사람들은 그 부활의 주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보편적인 많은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도 동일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접하고 또 그 소식을 받았을 때에 특별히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도마라고 하는 이 제자는 그가 말하기를 내가 직접 부활하신 주님을 대면하고 그의 손의 못자국을 또 옆구리에 그 창자국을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부활의 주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도마에게 오늘 성경은 도마에게 찾아오셔서 네가 내 못자국을 보라, 그리고 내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라 하면서 네가 이제야 보고서 나를 믿는구나. 보지 않고 나를 믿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고 믿는 것은 누구나 다 믿을 수 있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바로 우리 모두를 향한 말씀인데, 우리 중에 부활의 주님을 직접 대면하고 그 못자국, 그 창자국을 직접 만져보고 우리 가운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믿는 사람은 우리 가운데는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 성경을 통하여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부활의 주님을 믿게 되었다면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는데, 우리는 보지 않고 믿기에 우리는 이미 주님 안에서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본문은 바로 보지 않고 믿는 우리들에게 주는 크게 세 가지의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얻는 세 가지의 복, 오늘 주님은 우리가 바로 알기를 원하고 그 복을 일상 속에서 누리기를 원합니다. 보지 않고 믿는 우리들이 받는 복, 첫 번째가 오늘 하나님은 평강의 복을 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자, 부활했는데 오늘 본문 19절을 보니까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직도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 있어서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죄목을 걸머지고 예수님이 못 박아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차하면 너희들도 예수와 같이 하나님을 모독했다 하면서 잡아서 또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다분히 열렸기 때문에 제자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우리도 잘못하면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나름대로 유대인들을 피해 다니면서, 같은 동족이지만 피해 다니면서 또 불안과 염려 속에, 두려움 속에 빠져있는 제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또 문을 닫는데 그저 대충 닫는 것이 아니라 아마 잠그면서 함부로 아무나 들어오지 못하도록 잠그면서 있었다는 것은 나름대로 더 없는 두려움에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두려움에 빠져 있는 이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신 부활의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19절 하반절에 오니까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평강을 안겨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느 숲속에 늘 두려운 눈빛으로 공포에 질려 살아가는 생명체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생쥐였습니다. 이 생쥐는 덩치도 작다 보니 결국 이 밀림 속에, 이 숲속에서 늘 약자로서 늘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생쥐가 두려움을 질려서 그의 삶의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바로 이 고양이였습니다. 이 고양이로 인해서 늘 위협을 느꼈고 두려움에 빠져 있었는데 이 고양이만 없으면 좋겠는데 고양이는 없을 수는 없고, 그래서 이 생쥐가 생각 끝에 내가 고양이가 되면은 더 이상 두려움에 빠지지 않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생쥐가 이 조물주에게 찾아갔습니다. 조물주에게 찾아가서 제가 늘 고양이 때문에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데 이 고양이의 공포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저도 그냥 고양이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더니 이 조물주가 이 고양이의 이 간곡한 이 간청, 즉 이 생쥐의 간곡한 이 간청으로 인하여서 결국 이 생쥐를 고양이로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고양이로 살면 이제 더 이상 염려하지 않고 두려움을 떨치고 평안하게 살 줄로 생각했는데 막상 고양이가 되니 고양이보다 더 덩치가 큰 이 개로부터 늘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생쥐가 이제 고양이가 됐는데 고양이만 머물 것이 아니라 또 조물주에게 찾아가서 저 그냥 바꿔주는 김에 개로 만들어주세요. 이 조물주가 또 자비를 베풀어서 이 생쥐에서 고양이 된 이 고양이를 다시 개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이 개가 되면 더 이상 이제 염려하지 않으리라 생각했는데 개가 되니까 또 개에게 위협을 주는 동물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늑대였다고 합니다. 늑대들이 무리를 지어서 개들의 위협이 되니까 이 생쥐에서 고양이로, 고양이에서 개로 된 이 개가 또 조물주에게 찾아가서 바꿔주는 김에 그냥 또 저 그냥 늑대로 만들어주세요. 이 조물주가 또 자비를 베풀어서 이 늑대로 만들어주었습니다. 늑대로 만들면 이제 더 이상 염려, 두려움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막상 늑대가 되니 밀림의 최고의 권력자, 왕자의 자리에 있는 이 코끼리에 또 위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이 코끼리가 가장 그냥 채식동물이고 또 순박하고 또 그냥 어질기만 한 게 이 코끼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덩치로 보나 힘으로 보나 아마 코끼리가 제일 위협적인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늑대로 변한 이 생쥐가 다시 조물주에게 찾아가서 저를 그냥 코끼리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조물주가 코끼리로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이제 코끼리가 되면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협하는 두려움의 대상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이 코끼리에게는 우리의 상식을 또 뒤집어서 이 코끼리의 가장 위협적인 존재가 의외로 생쥐였다고 합니다. 저번에 보니까 코끼리 생쥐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 코끼리 생쥐라고 하는 생쥐가 있는데 이 생쥐가 이 코끼리에게 또한 제일 위협이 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쥐가 이제 변하고 변화해서 코끼리로 변했는데 또 다시 생쥐로 변화되어, 생쥐가 제일 위협이 되니까 조물주에게 다시 찾아가서 그냥 차라리 그냥 생쥐로 살겠습니다. 원래대로 생쥐로 바꿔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더니 조물주가 원래 생쥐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볼 때 이거는 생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생명체는 나름대로 자기만의 불안이 있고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생명체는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자기들 나름대로의 애로사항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언제 사고 날지, 언제 깨어질지, 언제 갈라질지, 또 무너질지, 파괴될지, 또 잃어버릴지, 또 우리의 생명은 늘 죽음으로부터 노출되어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우리의 삶, 우리의 삶 속에는 끊임없이 엄습해오는 이 두려움과 불안에서 벗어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무엇을 소유한다고 그 어떠한 자리에 이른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실존을 그 누구보다 잘 아시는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부활의 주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빠진 자에게 가장 큰 축복은 바로 평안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그 평안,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평안을 누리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 내가 어려움에 처하고 위기에 처했을 때 누군가가 다가와서 등을 두드려주면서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있지 않느냐. 내가 네 힘이 되어주겠다. 내가 널 지켜주겠다. 이런 위로의 말을 합니다마는 그렇게 말하는 우리 인생들 또한 우리 자신 스스로가 책임질 수 없는 것입니다. 내 자신도 내 앞가름도 하기 힘드는데 그 누구를 지켜준다는 말입니까? 그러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은 우리는 일평생토록, 아니 영원토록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으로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살아생전하신 말씀이 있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에, 야, 주님도 세상 떠나는구나, 죽음 앞에 참으로 초라하게 끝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 끝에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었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은 다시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23편 4절을 통하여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그는 고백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에 우리는 예기치 않는 일로 인해서 어제까지만 해도 큰 소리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주목받던 화려했던 인생이 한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면서 패가 망신하고 그 삶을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위기에 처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들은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으로 그 어떤 절망, 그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도 극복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남을 통하여 믿음을 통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으로 매일매일 어떠한 위기 속에도 좌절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소망을 품고 희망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보지 않고 믿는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22절을 중심으로 성령의 복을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원들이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복, 그것은 먼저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21절에도 부활의 주님이 다시 반복해서 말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하나의 복을 주시는데 바로 성령을 받으라. 성경에서 가장 큰 축복을 우리는 성령을 받는 것으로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느냐? 성령을 받을 때에 우리는 이미 받은 복을 주님이 우리의 복을 지켜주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고 또 성자 예수님이 구속주라면 성령 하나님은 지탱주라는 것입니다. 지탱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보존해 주신다. 더 온전한 것으로 보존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주님으로부터 제자들이 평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평강이 영원히 가는 거냐, 가지 않는 거냐 하는 것은 성령을 받았느냐 받지 않는가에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을 때는 주님이 주신 그 평강을 계속 보존할 수 있지만 성령을 받지 않을 때는 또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면 그 준 평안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것이 평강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계속 보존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우리가 한순간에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돈을 계속 보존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가정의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세워졌다고 해서 그 행복이 계속 보장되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하기 전에야 결혼만 하면 행복해질 거라 생각하지만 결혼하고 나도 그 결혼을 시작함으로 시작된 그 행복을 계속 보존한다? 그것은 또한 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게 그렇게 쉽게 보존되어진다면 왜 이혼한다는 이야기가 왜 나오겠습니까? 많은 가정들이 이혼한다, 깨어진다. 그 이유가 뭡니까? 처음에 준 그 행복을 계속 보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잘 보존할 수 있고 또 잃어버린 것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그 복, 그 모든 것이 성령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이런 성냥불과 등잔불과 차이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냥불은 한번 이렇게 불을 일으키면 최소한 10초, 한 20초 지나면 결국 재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등잔불은 그 안에 기름이 채워졌을 때에 그 심지가 밤새도록 그 심지에서 기름이 나와서 계속 어둠을 밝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속 공급되어졌을 때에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 주님이 주시는 그 행복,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우리는 계속 보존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을 받을 때야만이 우리는 이 어두운 세상 속에 빛을 계속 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한 그 행복을 맛볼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행복을 안겨주는 복의 근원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을 때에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풍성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성령을 받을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23절에 보니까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우리 스스로가 그 어떠한 그 누군가의 죄를 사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스스로의 능력은 가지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 짓눌려 살아가는 그 인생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할 때에 그 사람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을 바라볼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죄사함의 권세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할 때에 그 사람이 죄사함의 은총을 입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간접적으로 죄사함의 권세를 받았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 인생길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보지 않고도 부활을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31절을 통하여 생명의 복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생명의 복을 준다. 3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 31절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즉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 사복음서를 통하여서 모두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고 있고, 이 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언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증명이 됐습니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정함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님은 생명을 얻게 한다.
이 생명은 그저 한 인생 살다가 한 줌의 흙으로 영원한 영벌로 지옥에 떨어지는 그런 생명이 아닙니다. 이 생명은 일찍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을 때에 주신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인 거죠. 영원한 생명인 것입니다. 영생복락할 수 있는 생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끽할 수 있는 생명이라는 겁니다. 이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숨쉬고 살아가는 많은 인생들이 있지만 그 인생들은 결국 두 가지의 인생으로 나누어집니다. 그것을 우리가 꽃으로 비유해 본다면 여러분, 이 봄날에 피는 꽃도요, 개나리꽃, 진달래꽃, 벚꽃 이런 꽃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꽃들은 나름대로 한때 화창하게 피지만 한순간에 봄비가 내린다든지 또 여름이 접해지면서 결국 다 떨어지면서 결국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그런데 여러분, 똑같이 피는 꽃이지만 그 꽃 중에는 그저 꽃으로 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꽃이 열매 맺어서 가을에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그런 꽃으로 피어진 꽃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꽃같이 보이고 그냥 봄철에 피는 그냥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주는 꽃인 것 같지만 어떤 꽃은 그저 한 줌의 흙으로 끝나는 꽃이 있는가 하면은 다시 꽃으로 지는 것 같지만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꽃이 있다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결국 한 줌의 흙으로 영원한 영벌로 지옥으로 가는 그런 인생이 있는가 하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생명은 한 줌의 흙으로 영원한 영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생명에 참여하게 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으로 구원받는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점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여기에 갈림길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았고 그 영원한 생명이 있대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을 통해서 얻은 이 생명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평강을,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있되어 매일매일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복을 부활의 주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 속에 이 복을 충만히 받아 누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매일매일 누리며 전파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보지 않았지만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세 가지 복, 평강의 복, 성령의 복, 또한 생명의 복을 우리의 삶 속에 충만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며 부족함이 없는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